예민하지 못해갖고.
아니야, 그러니까 한번 해보셔봐도 부담 갖지 마시고. 자, 이 차에 쏘나타에 지금 하나, 하나, 두 개 달았고, 두 개 달았고. 한번 시동 꺼보세요. 뭐 어떤가. 평상시보다 얼마큼 시동이 빨리 걸리는지. 평소보다. 느낌 오세요? 스타트가 빠르다는 거야, 제 얘기는. 엔진 소음은 어떤지. 이거 닫아보세요, 문 조금만. 예. 이 차 두 개 달고, 닫아고. 다시 한 번 더 해보세요. 한 번만 더. 껐다 다시 해보세요. 문 조금만 여시고. 됐습니다. 그만 여시고. 예. 평상시보다 어떤가지 시동 한번 걸어보시면, 예. 건 겁니까? 아직 안 걸었죠?
걸었어요.
걸었어요? 안 들려요, 난 소리가. 아까보다 딱 닫으니까. 소음이.
손이 좀 없네요.
소음이 없죠? 예. 맞죠? 어, 됐어. 그게, 그게 답이야. 소음이 안 나니까. 본노지 할 때 소리, 엔진 소리 안 들려, 엔진 소리가. 자, 이 차도, 이 차 쏘나타. 작업하고, 이 차는 이에프 쏘나타. 한번 꺼보세요. 고객님 차는. 예, 꺼보세요. 껐다 다시 걸어보세요. 평상시보다 어떤가?
시동 엄청 빨리 걸리는데.
엄청 빨리 걸리죠? 예, 바로 걸리잖아. 그죠?
이거는.
엔진 소리도 어떤가 느껴보시라고. 이 본넷 닫아줘봐. 진료장, 문 닫아줘봐. 엔진 소음을 안에서 노래 더 정확하다고. 소음을 어떻게 들리나 보세요. 한번 다시 껐다 한번 해보세요. 평소보다. 소리 변화도 있죠? 예, 끝이야. 엔진 무리도 안 간다는 거 더. 알피엠이 평상시보다 덜 올라가면 차가 잘 갈 거라는 거야. 그러니까 공회전을 덜 시킨다는 이론이 거기 있다고. 지금 알피엠이 안 맞춰 있으면 내려올 거야, 아마. 지금 아직 엔진이 안 좋다면 점점 내려올 겁니다. 예, 됐습니다. 평상시보다 알피엠이 덜 올라간다고, 이게. 감사고.